오늘 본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주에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일어난 뒷이야기예요. 뒷이야기. 소문이 갈릴리 이 주변에 확 퍼졌어요. 하루 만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도 왔고 소문을 들은 사람이 배 타고 바다를 건너가지고 벳새다까지 온 거잖아요. 그 예수님을 찾았어요. 무리가 더 많아졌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어요. 그들을 향해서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일은 어떻게, 어떤 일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일입니까? 그렇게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누구예요? 예수님을 믿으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뭘 믿느냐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를 확인하는 두 가지 방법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믿어야 될 건 뭐예요? 우리가 진짜 믿어야 될 건 뭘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걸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살찌시고 피 흘리신 것이 누구를 위한 것이다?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이다. 그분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입니다 라고 아멘 믿을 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는 거잖아요. 두 번째는 뭡니까? 기록된 말씀. 이 말씀이 일 점 일학이라도 문제가 없고 이것이 진짜, 진짜다. 이것이 믿어져야 돼요. 이것이 믿어질 때 그 진짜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획이라도 오류가 없고 사라지거나 변개되지 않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그게 진짜 믿음. 그걸 믿는 자는 어떻게 돼요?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이 허기지지 않도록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영혼을 먹이는 일을 우리 스스로 해야 돼요. 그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그 생명이 고하지, 고하지 않도록 말씀 가운데 거하며 말씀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이 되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